어, 오신다. 야, 결제했어?
몰라 일단 내 카드로 연결해놨는데.
야 내가 앞에 타면 안 돼?
아, 오케이, 잘했어.
<laughs> 아니야 장난.
다섯 명은 안 돼요.
안 돼요?
네, 다섯 명은 안 돼요.
그러면은 니네 먼저 가봐.
짜있지? 약간 저거 내 카드로 연결해놨는데?
짝지해. 그니까. 어디? 어, 오셨다.
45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애들한테 돈 보내라고. 그거 나.
근데 10만 원을 줘야지, 6만. 그렇게 부자.
아, 돈 잘 벌고 싶. 아, 네. 감사합니다. 어휴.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건데? 사실 저쪽으로 가야 돼. 어디 어디? 저거 빨리 가셨으면 좋겠어. 저로 가야 된다. 아니, 이쪽 문으로 가야 된다는 말이지. 어.
입구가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나? 드디어 들어간다.
우리 들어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얼렐레. 누구야?
진젤리.
아.
여보세요?
늦는 친구 이름, 이름이 김, 제, 네, 제, 어이예요.
제요?
<laughs> 류은, 류은이요, 류은.
아, 아 이름 너무 어렵네요. 근데 근데 김재림 고객.
오케이, 오케이. 야, 필요 없어. 그런 거. 야, 내가 안 필요한데 너가 필요하겠니? 괜찮아, 괜찮아. 친구들아, 이게 뭐냐, 뭐냐. <laughs> 개웃겨. 어휴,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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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 뭐, 뭐. 뭐, 이 새끼.
이 정도 일은 아무것도 아니죠.
미친 거 아니야? 야, 야, 오전인데.
언제 어디서.
이런
야, 저거. 박예연이, 박예연인데?
The world's first object-based cinematic audio. With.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러고 다니네 이러고.
뭐야?
야 이게 9천 원이냐?
그냥 김채은 유튜브 노딱 노딱 걸리게 해야겠다.
유튜버.
여기서 벗어야지.
뭐래. 참.
뭐라는 건가? 캡슐 말.
얘 이름이 뭐라고?
윌슨 윌슨.
윌슨? 이거 진짜.
유튜브 친구들 안녕. 여기는 화장실. 야 꼬리비 챙기고.
얘 김채은 김채은 유튜브 날아가기. 저희 차 보여드릴게요. 원래?
오케이, good.
이 차 번호는 알아서 알아서 가리세요.
알아서 가르십시오. 근데 이렇게 오 view 겁나 좋게 나와. Eyes on me.
Eyes on me. Eyes on me.
Eyes on me.
빨리 걸어, 빨리.
근데 야 나 국가유공자야 나.
원래?
나 몇 번이지?
몇 번인데?
88, 2588.
얘다. 탕 들어가면 이제 못 하지 않을까?
아, 당 들어가고 싶다. <laughs> 아, 진짜 얘랑 목욕하고 싶다.
괜찮으면 할 수도 있.
그니까, 그니까. 아, 그렇네, 그렇네.
할인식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목욕탕에 들어가면.
우와! 뭐야? 전신 거울이다.
돈, 야, 이거 부셔질 것 같은데. <laughs> 아우, 싫어. 우와!
욕먹이지 욕먹이지.
야, 아, 눈부셔. 그니까.
아니요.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있었잖아, 김채은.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어디다가 숨겨놓은 아, 소금강 가자.
아 가자 아이스방 가자.
야, 가자.
아니, 미친. 아, 오케이. 다. 다 버려. 78도 껌이야.
진짜, 진짜 간다고?
아, 사실 껌 아닌데.
어 시계는 들어가야겠다. 야 여기 더 뜨거운데?
이러고 나가. 가가, 가가. 나와, 나와. 어휴, 어휴, 어휴. 야, 우리 착하니까 밖에서 기다려.
배고파.
인정?
밥 언제 먹냐고.
몰라, 몰라. 여기 너무 근데 비싸.
야 뭐 기본이 만 기본이 만천 원이야.
왜 이래?
지옥에서 돌아온 김시우. 뭐야 여기? 범죄자여서 그래 범죄자.
여기, 여기, 여기 계신기.
여기 개질이다.
아, 여기 안도도.
그니까. 재미없대.
여기 여기 그냥 이상해.
28도가 28도가 아닌데. 재밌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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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 아니 뭐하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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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중학생이잖아.
근데 TV가 굵게 딱
가자 가자. 가. This is sal.
아 내가 지금 샐러드 거
Let's go. 샐러드?
Selection.
어.
Selec 손소독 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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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빨리 해.
아. 이거 이거 이게 힘이 자라서 나는 기자. 뭐야, 니, 니 언제 시켰어?
찍어 찍어. 재민이는 돈가스를 좋아해요.
쟤네 돈가스 먹자.
돈가스 좋아합니다. 돈가스 먹자. 돈가스 좋아합니다.
쟤 벌써 시켰어.
아 좀 제대로 좀 찍어봐.
아 너가 너가 브이로그 찍는다 생각해.
잠깐만 잠깐만.
어 이제 시영이가 찍는 거야 브이로그.
가자, 우리 우린 밥 먹지 말자.
아 딱딱한 딱딱한 토경이. 아 딱딱한 우리 아 딱딱한.
딱딱한 토겸이 토겸. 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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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 딱딱해.
뭐?
아 우리 그 나혁이 어때 나혁이?
나 여기?
어때? 여기는 그냥 안녕하세요.
자, 자 오늘 오늘 브이로그 찜질방 스타필드 스타들 먹을 수 있는데.
아, 아, 일단 인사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아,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딱딱한 나혁이 나혁이에요.
나혁 나혁이의 네. 일단은 여기 오- 여기 어디죠?
스타필드에 맞죠? 스타필드.
스타필드. 자, 여기 풀스파.
스파 가서 한번 자 한번 족욕해야지 족욕.
야,
산 좀 보여줘요 산. 너무 예쁘다 산.
진짜 마음이 정화된다.
마법을 부릴게요.
정화 김정화 쌤. 오 좋다. 이거 공짜야?
어 공짜. 공짜지.
예, 공짜. 오, 어, 지랄하지 마세요.
나도 모르게.
아, 40도. 이거 물 빠뜨리면 어떻게 되냐?
응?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나.
오, 야, 물 튀겼어.
전화기는
야, 이거 아, 진짜 약간 우리 엄마도 이런 거 갖고 다닌대.
그래? 우리 엄마 맨날 여행 가면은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라 하지?
아 여행 가면 가져다니지. 여행 가면.
핸드폰 거치대? 아니 그 셀카봉.
아니 이거 이거 셀카봉 맞아. 이거 맨날 가져다녀 엄마. 안 돼.
사진 찍고 딱.
진짜. 우리 우리 한번 사진 하나 찍을까? 이거 진짜 떨어지면 아니 이거 사진 돼 중간에.
동영상이잖아. 동영상이잖아. 아 그래?
이거 있잖아.
어?
원래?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아.
힐링이 되는구만. 아 진짜 이런데 친구들하고 올 거라 상상을 못했다. 인정? 야 이거 진짜 화면에 담지 못해 이거 진짜. 인정?
추수풀이지. 우리도 커플이잖아. 단단한.
단단한 나여기.
나여기.
아 저 오래됐다 우리도. 우리 커플인 지 몇 년 됐냐?
저 초일 때부터 했으니까 8년, 8년인가 9년인데?
8년, 8년 커플이네.
내 인생의 절반을 너와 함께 커플로 살아온 거야.
그니까 나도 에바야 진짜 인생의 절반이라는 게 좀. 빨리 가자 이거.
우리 나혁이, 우리 나혁이
아니 아니 으유 으유 진짜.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아니 그거는 키가 너무 크게 나오잖아. 항공샷.
나는 까치 말아, 까치 말하면서 가야겠다.
니네 밥 안 먹을 거야?
먹어야지.
먹어. 시켜 너네도. 두 명이서 시켜.
그럼 우리 둘이 하자.
저 니네 둘이 돈까스 하나 시키고 우동 하나 시켜.
나혁이 단단한 나혁이.
나혁이 나혁 나혁 TV?
단단한 나혁이.
나혁 TV? 성은 누가 할 거야 성?
성은 단단한. 뭐라고 나야? 나야는 이상 누나 누나 누나.
나, 나야? 너 말하는 거니?
얘에서 시켜야지.
우리 오늘, 어,
왕돈가스.
제대로 들어.
우리 혀가 우리 점심 뭐 먹을래? 우리 2인분이잖아.
그럴까?
김민석 이 집 똥 싸러 갔나 본데? 야, 진호야 그 유명한 백만 유튜버 김채은
와, 100만 유튜버임?
어, 곧 백만 유튜버 시은아 야 곧 백만 유튜버 김채은 유튜브 이거 인증해야지 노출 노출 노출하면 노출하면 200만 야 시우야 시은이 노출했다
어, 오케이요. 자, 저희는 돈가스. 아니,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시은이 노출했어 이제 이거.
술했다고?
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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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아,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앉아, 우리 둘이 먹자, 우리.
일단 심심해.
딱 커플 딱 오늘 점심은 쟁반짜장 2인분. 부족하면 공깃밥 먹을래.
이거 한 번 넘겨.
오케이. 야, 우리 그 홀순지 짝순지 맞추자. 오케이.
짝수. 홀수. 두 개 짝수. 까비.
합계 결과.
안경을 어디까지 내려 쓰는 거야?
아니 마스크 좀 제발. 제발. 주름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주름이 밑으로 그래 이렇게
어.
아니 처음부터 잘못 써가지고 어떻게
이게 끝이야.
아니
제시 어디가? 제시요 개인주의자야.
간디야 무슨?
간디야? 간디야?
레벨 같다잖아.
<laughs> 우와. 아이폰 쩐다.
이거.
언니, 언니 누나.
언니.
언니, 언니 누나.
또 언니래. 또 언니래.
어, 뭐야, 니네, 얘 다른 애들은 어딨어?
자고 있어.
자고 있다고?
박채원은 핸드폰 하고 있어.
최시혁이랑 최시혁은 어디였어?
최시혁 있어 안에? 아, 저 끝쪽에 할아버지랑 둘이 앉아 있던데.
쟤네 진짜 대단하다. 저희는 지금 풋스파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 애기들, 어머 애기들.
왜 저기 뒤에 아 저기 뒤에 물 없네.
야 누가 이겼냐?
우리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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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승부.
누구 누구?
주스.
누가 이겼어?
근데 여기는 또 왜
식혜를 사러 왔습니다. 찜질방은 역시 식혜. 아 계란이 너무 아쉽다.
어 그니까 아 저번 급식 때 구운 계란 나왔을 때 먹지 말았어야 돼.
그니까 그니까 그거 <laughs> 지금까지 간직했다가 <laughs> 가져왔었어야 됐어.
어, 나가자.
나!
Eyes on me.
Eyes on me.
아이손미 그 노래 제목인데.
Eyes on me. 야 과자 사러 가자.
나 식혜 먹을까?
먹어.
근데 애들 다 먹었어? 나만 안 먹었네?
진짜 개비싸 4,500원이야.
아니 무슨 야 비락식혜 한 캔 사 먹었겠다 그냥.
어떡하지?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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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과자가 3,500원이야. 야,
야 비구상.
토종.
공룡알이야 공룡알? 3,500원이야?
뭐 하는 건가?
맞아.
홈런볼?
맛있겠다.
어, 원래, 원래? 어, 어, 원래. 저 새끼 뭐야? 우리한테 던져. 원래?
나온다. 이제 갈 겁니다. 가자, 가자.
いらっしゃいませ.
시은캠. 뭐, 뭐라고요?
いらっしゃいませ.
뭐야, 쟤네.
잼민이 그냥.
야, 5시 50분까지 간다.
남 남자 라커룸.
아, 저기요, 나 남성 못 들어가. 아니, 근데 어차피 거기 들어가서 니네, 니네를 찍을 것도 아니잖아. 아, 못 찍어, 라커룸에서.
사람들 다 먹고 있는데 그거.
이게 라커룸이어서 끊어야 합니다.
얘들아, 내가 보여줄 게 있어.
하나, 둘, 셋 하고. 어릴 때 이후로 깐 게 처음이니까.
에? 잠깐? 잠깐이면.
지금 가면 100%나 잘걸?
응.
아니, 나 조금이라도 하게.